네, 안녕하세요. 강부장입니다. 오늘은 주안역에 위치한 청울림 아파트라는 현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간석역 도보 5분에다가 주안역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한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자, 들어오시죠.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전실이 엄청 길게 나왔어요. 신발장도 하나, 둘, 세 칸짜리 긴 걸로 되어 나왔고요. 또 상하부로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엄청 많죠? 신발장이? 네. 그 바닥에는 자주 신는 신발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나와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일괄 소등, 전체 소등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3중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 두껍고 튼튼해요. 부드럽고. 네. 아, 오, 거실이 엄청 큽니다. 지금 이쪽에서 이쪽 사이즈가 거의 5m 정도, 5m 조금 안 나와요. 거의 4m 이상은 나오거든요. 4m 이상 나오는 폭이고요. 이쪽 같은 경우도 지금 소파 4인 이상은 충분히 놉니다. 지금 넓고 넓고 했는데 이렇게 넓은 거 놓고도 공간 거리가 상당히 넓어요. 자, 위에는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도 지금 통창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지금 3층이에요. 3층인데도 앞에가 지금 다 뚫려 있어요. 뚫려 있고 여기 2층 같은 경우는 테라스 세대가 있습니다. 테라스 있다는 거 아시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고도 상당히 높아요. 지금 우물형 천장으로 만들어 놔가지고 안 해놔도 높은데 해놓으니까 더 높아요. 지금 엄청 높습니다. 바로 여기는 이제 주방하고 거실하고 이제 일체형 구조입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 지금 기역자 주방이죠. 기역자 주방에 돼 있고 지금 파사트 쿨러에 지금 후드도 엄청 대용량으로 큰 걸로 들어와 있어요. 지금 가스레인지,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뭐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 쓰실 분은 이거 빼고 갈아 끼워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코드 같은 경우도 여기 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쪽에 나와 있고 이쪽에도 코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상하부로 해가지고 지금 그레이 색깔, 여기 흰색 해서 지금 수납 공간이 여유가 많죠?
그리고 싱크볼도 상당히 넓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넓은 싱크볼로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냉장고 자리가 아쉽게 한 대짜리예요. 대신 조금 아쉽죠, 이거는. 냉장고 하나지만 옆에 오시면은 바로 이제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짜서 수납 공간을 짜서 만들 수 있고요. 이렇게 드럼 세탁기하고 탈수기하고 해가지고 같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해요. 너무 높아요. 높고 넓고 길고. 냉장고 하나밖에 없지만 여기다가 냉장고 하나를 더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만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 세 대 놓고 세탁기 놓으시고 수납장 만드시고 공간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이 없어요. 없는 대신 이제 제가 직접 가져와서, 이게 지금 6인용 식탁인데 6인용 식탁 놓고도 공간이 이만큼 남아 있으니까 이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방 보실까요? 안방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지금 더블 침대 놓고도 공간이 지금 한 1m 이상은 남는데요. 다른 데 비해서 좀 작죠? 옷장을 어디다 놓을까요? 자, 옷장 여기요. 여기 시스템장, 이게 문이 있죠? 이 유리문인데, 문 열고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제 시스템장 드레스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길이가 상당히 깊어요. 깊고 겉으로 보셔도 1m 이상 됩니다. 양 사이드로 이게 붕 둘러가지고 지금 시스템장 설치해 놨는데요. 뭐 드레스룸 이 정도면은 드레스 웬만한 옷 같은 거 다 구비가 될 것 같아요. 어휴, 넓어요, 넓어. 그리고 지금 안방 욕실, 이 집의 하이라이트. 안방 욕실 보시면은, 안방 욕실에 방은 좀 작지만 안방 욕실에 지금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는 화장실이 없죠. 요즘에 찾기 힘들죠. 웬만한 거실 욕실보다 훨씬 큽니다. 서랍장도 상당히 대용량 큰 걸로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엄청 큽니다. 밑에 젠다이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공간 높이가 크기 때문에 샴푸 높은 거 놓으셔도 충분히 놓을 수가 있어요. 뭐 이 정도 욕조 보셨죠? <laughs> 욕조에다가 바닥도 이제 미끄럼 타일 방지 시공되어 있고요.
아까 주방 옆에 보시면은 주방 옆에도 다용도실이 따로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안방인데 안방 옆에 보시면은 내부 발코니가 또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 넓게 항상 넓고 깊어요. 그리고 여기 세탁실, 아니 여기 보일러실이 있는데 여긴 지금 문을 만들 거예요. 안 시끄럽게 문을 만들 거니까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상당히 커요. 좀 깊게 나와 있죠? 약간 폭은 좀 짧아도 깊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침대 놓고도 옆에 책상 놓고 TV 놓고 해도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여유 있어요, 공간은. 창도 통창으로 나와 있어서 좀 시원시원하죠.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은 거의 전사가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해서 가로로 하면은 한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뭐 붙박이장 놓으시고 침대 이렇게 놓으시고 해도 여기다 TV 하나 놓으시면은 여유는 있는 것 같아요. 작진 않죠, 집이. 작은 방도. 자, 이제 메인 욕실 보실게요. 이건 뭐 거의 뭐 호텔식 화장실 아닌가요? 호텔에 이제 구비된 화장실. 자, 여기 보시면은 샤워 부스가 지금 양쪽으로 물이 안 튀게끔 다 설치가 돼 있어요. 이렇게 다 설치가 돼 있는 상태에서 자, 해바라기까지 설치가 돼 있습니다. 여기서 샤워 같은 거 하시면 되고요. 또 여기 방지턱이 있기 때문에 물이 바깥으로 나갈 튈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샤워하더라도. 지금 여기는 또 세면대 같은 경우도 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공간이 이렇게 좀 설치가 돼 있고요. 세면대도 이제 좀 이게 뭐 사각볼식으로 해가지고 좀 잘 해놨죠? 거울도 이쁘고. 여기는 참 유용하게 잘 동선을 잘 꾸며놨어요. 화장실을. 변기는 이쪽에 있는데 세면대는 저기 있고 샤워 부스 설치가 돼 있고 동선이 좋죠. 여기 아담하게 좀 인테리어가 좀 이쁘게 돼 있죠. 서랍장이. 예. 여기도 보시면은 자, 여기도 이거 이제 다 설치가 돼 있는데 아주 유용해요. 이런 거 설치돼 있으면은.
여기 아트홀 같은 경우도 대형 아트홀 되어 있어가지고 상당히 넓고 시원시원합니다. 네, 여기는 총 20층 건물에 144세대가 있습니다. 1호부터 6호 라인까지가 아파트 세대로 쭉 올라가고요. 7호부터 9호 라인이 OP 세대인데, 여기는 2층 같은 경우 테라스 세대가 있고요. 20층에 올라가면 거기도 테라스 세대가 있어요. 지금 내일부터 지금 오픈할 건데요. 아직 가오픈 중입니다. 아니, 내일부터 이제 오픈할 거고요. 지금 아직 층수대로 다 남아 있고요. 최근 이제 주안 쪽에서 상당히 큰 평수 같아요, 집이. 여기가 지금 구조가 3룸 그리고 4룸 이렇게 두 가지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한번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